아, 뭐 잠시만 <laughs> 머릿속이 어지러워가지고 <laughs> 왜 이러지? 안녕하세요.
저희는 10월에 부부가 되는 신혜진입니다.
하성훈. 저희는 보통 밖에 나가서 노는 것도 좋아하지만 날씨가 안 좋거나 너무 더운 날에는 집에서 뒹굴뒹굴거리면서 뭐 유튜브를 보거나 TV 프로그램 보는 거를 즐겨 합니다. 또 맛있는 거 먹는 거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맛집 같은 데를 찾아서 멀리 갈 때도 있고 뭐 차를 타고 근교로 나가서 바깥바람 쐬고 오는 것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.
평일에 일하고 오면 너무 힘들어서 집에서는 좀 푹 쉬면서 재충전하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푹 누워서 푹 쉬는 것 같아요.
호캉스를 갈 때마다 호텔에 있는 구스 이불들이 되게 촉감도 좋고 잠도 잘 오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인터넷에서 막 찾아보다 보니까 도와드림의 헤베나 구스 이불이 좋다는 평이 많길래 도와드림의 헤베나 구스 이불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저희가 한 이불을 덮고 자는데 체온이 다르거든요. 남편은 더위를 좀 많이 타고 저는 추위를 많이 타는데 같이 덮을 수 있는 시원하고도 좀 체온 유지가 잘 되는 이불인 것 같아서 좋았어요.
비싼 침구류 브랜드에 들어가는 OEM 제품이라는 것을 알고 관심을 갖게 돼서 많이 찾아봤는데 일단 원단이 알러지 방지하는 기능이 있다 그래서 일단 예민한 피부를 갖고 있는 저한테 잘 맞을 것 같았고 또 타 브랜드에서 이제 브랜드 값만 빠진 아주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고 평이 좋아가지고 도와드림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었고 열심히 서칭을 해본 결과 제일 좋은 것 같아가지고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
지금처럼 재밌고 친구처럼 쭉 행복하게 지내고 싶어요.
네, 저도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맘처럼 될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오늘도 안녕히 주무세요.
오늘도 안녕히 주무세요.